문이 좁아도 다른 길로 갈 수 없습니다. 경쟁은 과열되고 취업문은 더 좁아졌습니다. 보험으로 사업하기 파트너 대표님들이 늘고 있습니다. 파트너 대표님들은 영업가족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일하고 있고 사업을 하며 책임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파트너 대표님들은 당연히 그동안 받았던 수입과 지금 사업을 하며 받는 수입의 차이가 엄청납니다. 보험설계사로서 느끼던 삶의 온도차와 대표로서의 삶의 온도차는 당연히 차이가 큽니다. 우리는 태어나 자라면서 세상을 배웁니다. 어른들에게 배운 대로 하는 것은 틀린 일이 아니었죠. 잘하면 칭찬받았고 못하면 다시 해야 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꽤 잘해왔고 칭찬을 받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보장해 준다고 배웠기에 더 많은 시간을 들이고 더 많은 돈을 들여서 대학을 졸업하고 행복이라는 한 가지 목표를 위해 달리고 달렸습니다. 각자의 능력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믿음이 사회에 퍼져 있었습니다. 출세와 보상은 공정하다고 믿어왔습니다. 시험을 통해 대학을 들어가고 일자리를 구하고 더 많은 몫을 얻고 그렇게 개인도 성공하고 국가도 함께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대학을 졸업하고 다시 공부해도 선택할 수 있는 문이 너무 좁아요. 문이 좁아도 다른 길로 갈 수 없습니다. 경쟁은 과열되고 취업문은 더 좁아졌습니다. 어려서부터 공부하고 노력하면 좋은 직장과 좋은 삶이 있다고 배워왔기에 스스로를 더욱더 채찍질하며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정된 미래의 달콤함이 모두를 한 문으로 몰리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습니다. 또한 언제까지 노력만을 해야만 하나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의문은 끝나지 않았고 나은 내일을 위해 계속 계속 노력해야만 했습니다. 왜일까요? 사람들은 나를 앞질러가고 나는 계속 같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특히 보험일을 하고 나서 계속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렵게 선택해서 들어온 보험으로의 입문, 보험일을 하며 현실의 문에 부딪혔을 때 생각했었던 보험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계속 영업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것이 어중간하게 팀원 몇 명 두고 관리자 하다가 본인 보험 영업에까지 지장받고 회사를 위한 일만 하다가 보험일을 접곤 합니다. 보험으로 사업하기는 분명히 말합니다. 보험으로 사업하기, 내 사업을 통해서만 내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몰두하며 내 영업조직을 키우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의 소모품으로 쓰이면서 내 인생 푸른빛과 성장이란 없습니다. 최종 종착점으로 언젠가 침몰만 할 뿐이며 그 결과는 아무것도 손에 쥐는 것 없이 내가 나와야만 하는 것입니다. 성장은 점차 둔화되었고 위로 올라가는 문은 좁아져 가고 있습니다. 경제가 더 어려워지고 경쟁이 더 심화될수록 관리자와 대표도 이 자리가 유일한 생명줄이 되어 더 팍팍한 삶을 살아갑니다. 대표와 관리자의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회사 내에서 무한 경쟁은 심해지지만 문은 시간이 갈수록 좁아집니다. 운 좋은 이들의 반칙을 계속 지켜보아야만 할 뿐입니다. 왜 이토록 살아가야만 하는 것일까요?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통하여 내 사업을 하지 않고 남 밑에서 남 좋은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통하여 진정한 내 사업을 하시길 바랍니다. 회사 이름 조건, 수수료 등 단순 문의는 받지 않습니다. 시스템은 이미 업계에서 널리 검증되었고 진짜 욕심 있는 분들만 문의주세요.